고독하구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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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독하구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비의 정밀 초음파를 하러 왔습니다. 주요 장기와 내 구조물 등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할 건데요. 간략하게 초음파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 말씀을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는
바비의 자세는 머리 쪽이 엄마 가슴 쪽으로 향하고 있고 쭉 내려가면 엉덩이가 있고 몸을 쭈그리고 있다고 하네요.
네, 보이는 있어요. 큰 돌이 억울하다.
윤동이는 저런 자세로 있어도 괜찮냐고 선생님한테 물었는데 다행히 건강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고 다만 얼굴을 잘 볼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다고 합니다.
육존 얼굴 검사하고 사진 찍기가 어렵습니다. 네. 자세 뭐 바뀌어주겠죠. 네.
저기 보이는 게 콧구멍 2개, 윗입술, 아랫입술 다 괜찮다고 합니다.
곰탱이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것도 안 보여주려고 가린다.
그리고 지금 선생님께서 체크하고 계신 게 내 안의 중요 구조물이라고 하네요.
것들이 구조물이 나중에
저기 색깔로 보이는 게 탯줄이라고 하네요.
얘기하진 않습니다. 색깔로 확인하는 게
그리고 그 주변에 소장, 대장, 중요 장기들이 탈장 없이 잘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똥꼬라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게 바비의 고추라고 합니다. 저기는 고환인데 아직은 빈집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환인데요. 고환이 지금은 빈주머니예요. 나중에 28주 이후로 관찰이 되거든요. 2차부터 확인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바비 얼굴을 보여주려고 노력하셨는데 바비가 계속 손으로 X를 하고 있어서 얼굴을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끝을 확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심장이 보이고요. 이심방 이심실 확실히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심방 이심실 중학교 때 배운 것 같은데 또 여기서 듣게 되네요.
저희가 오늘 정밀 초음파를 한 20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원래 한 10분에서 길면 15분 만에 끝나는데 바비가 계속 엎드려 있고 바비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아서 선생님이 마지막까지 바비 얼굴을 보여주려고 초음파를 계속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웬만하면 보이거든요.
선생님도 저희한테 바비 얼굴을 보여주고 싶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셨지만 끝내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D 초음파를 해서 얼굴을 보여주시라 하셨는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바비가 또 팔로 얼굴을 적극적으로 가리고 있어서 정확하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3D 초음파를 봤는데 완전 고독한 자세로 입꼬리가 내려가 있네요. 입꼬리가 내려가 있는 건 윤동이랑 꼭 닮았습니다.
뭔가 해운대 도착. 이 땡고 있지. 내가 일로 갈까? 안에서 먹을까? 오빠 왜? 아, 오빠도 여기 있는 게 낫네. 왼손잡이라서. 안녕히 가세요. 아, 여기 이건가? 갈비 먹던데. 안 먹는다. 장난감 별로 없는 거 아니야?
욕심쟁이.
뼈를 빨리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욕심쟁이.
아닌가?
아니, 이거 먹어요. 그래가지고 걔 갖다 주면 걔 이빨 털리네.
오늘은 다른 view.
이름은 나는 부족하는.
좋아. 이런 배는 무슨 배인데?
큰 배.
아, 오빠 바비한테 그렇게 가르쳐 줄 거야? <laughs> 아빠 여기 이 배는 무슨 배예요? 고기 잡는 배예요? 아니면은 외국 가는 배예요? 이랬는데 응, 큰 배. 오빠, 우리가 똑똑해야 돼.
Like a light lighting up in the dark. You make it right, I forgot how to act. It's so classic. Every time you make me nervous and I